여름부터 한 세 대만 순서대로 큰 놈만 해.
아, 연어부터 하나 가세요.
나 올라가서 폼
의자 하나 줘, 의자.
야, 이거 옥이네.
나 올라가서 느끼게 해보자.
그래?
어차피 난 세 개밖에 아닌 게.
아, 어차피 물건이 다 얘기해 주는 거야, 물건이. 근데 사실 오늘 오픈한다 해갖고 이렇게 신경 써서 갖고 오셨네. 자, 이런 하나 가볼게요. 자, 50 출발합니다.
50?
자, 50, 자, 100만 갑니다. 자, 100만원 가볼게요, 100만. 자, 물건이 엄청 좋아요. 자, 100만.
여기.
자, 100. 적당히 나오면 오늘 다 드리고 간대야. 오늘 웬만하면 유찰 없지?
아니, 어느 정도는 해야 유찰이 없지.
어제 밥도 먹었잖아.
그러다, 물론, 아, 이난이 없을 때 얼른 해보라.
자, 그래? 자, 50, 70. 아, 그래. 자, 70만 갑니다, 70. 자, 오늘 웬만하면 유찰 없대야. 자, 50, 70. 큰일 났네. 자, 70만. 자, 70. 자, 없으면 이거 유찰하고, 이런 것도 가게, 이거부터.
아니, 가만있어 봐라. 유찰, 나 처음으로 유찰하기 싫었게.
그래?
그래, 50 나와갖고는 완전히 너무나 거시기 함께.
알았어, 알았어. 천천히 가보게. 자, 50, 60.
한번 해봐. 야, 이건 내가
자, 60만 갑니다, 60만. 60.
마이크 안 나오는 것 같다, 마이크.
나와?
마이크 아까부터 안 나오더라.
나와?
어차피 먹을 진짜 가버렸어. 자, 6만. 6만. 아니요, 6만이었다. 자, 50, 60. 자, 60 갑니다, 60. 자, 60만. 50 갖고는 안 되겠는데.
가운데 놈.
자, 이 가운데부터 이런 것부터 합시다.
예.
야, 더 좋네. 자, 일단 이것도, 자, 50, 100만 갑니다. 자, 100, 150. 자, 천천히 갈게요. 자, 100, 150 갑니다, 150. 자, 150만. 자, 150. 자, 가운데가 가는 거예요. 지금 손 쥐고 있는 거예요. 자, 150만. 자, 없으면, 이런 가세요. 야, 뭐 좋네. 자, 100만원 봐볼게요, 100. 자, 100, 200. 200, 200, 여러분 300. 자, 300 갑니다, 300. 이게 물건이 좋아요. 자, 300만 봐볼게요, 300. 자, 300, 400. 자, 400만 갑니다, 400만. 야, 좋네. 자, 350, 400. 자, 400 가볼게요. 자, 일단 400은 무조건 넘어야 돼요. 자, 일단 400. 400. 자, 400, 450. 자, 450만. 자, 450. 형, 이거 현재 400 나왔는데.
모든 안 팔았어.
자, 일단
600을 해놓고 한번 하나는 팔로 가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천천히 가볼게요. 400, 450. 자, 450. 자, 450, 500. 자, 500만 가볼게요, 500만. 근데 너무 좋다, 이거 진짜. 자, 일단 500만.
다른 거 10년 됐어.
자, 500. 아이고, 아이고.
형, 지금 현재 400 나왔는데, 450 나왔어.
아니, 또 이거 안 사람들이 말을 했는데, 나 확실히 또 그래서 좀씩 해서 한번 해서 마지막에 내가 자존심 좀 해봐.
그래? 자, 일단 450 나왔으니까, 자, 450, 470만. 자, 470. 자, 470.
자, 목 아픈 게, 그리고 요 두 개 유찰 없어. 요거 450만 드리고,
450에, 자, 이거 450에 약찬하고,
요거 차 뒤에 이거 또부터 유찰 없이, 없어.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
다, 아니, 그래서 이거 그 말을,
아니, 유찰하기 그냥 팔아 그래, 형님, 그냥.
아니, 말을 못한 게 가만히 내가 어떻게 하면 50부터 유찰 없이 따라보라.
이거 그래도 다 나와, 가격이. 어?
50부터 유찰 없이 따라보라.
자, 알았어요. 일단, 자, 두 점 한꺼번에 50 갑니다.
한꺼번에야.
하나씩?
하나씩 해.
하나씩 가자고?
그냥 뭐 그래. 또 버리는 사람도 있어.
그래.
이거 무조건 돈이, 장사할 돈이 나눠 먹은 돈이요.
자, 일단, 이거 하나만 할게, 하나만. 아, 그래. 자, 일단 한 점에 50 갑니다, 50.
450.
자, 50만. 자, 이거 한 점에 50. 자, 50. 자, 50, 60. 자, 60만 갑니다, 60.
한 점에?
한 점.
두 점이 아니고?
한 점이야, 한 점.
<laughs>
한 점.
그럼 취소해.
취소요? 자, 형님, 우리가 기분 물지 말고 두 개 한꺼번에 가버려.
그럼. 아, 그래.
그래. 자, 두 점 갈게요. 50, 100만. 자, 두 점 한꺼번에. 자, 100만 갑니다, 100만. 100. 자, 100, 150. 자, 150. 자, 150만 갑니다, 150만. 자, 150만. 자, 150은 그냥 다 들어도 돼요, 이거. 자, 150. 야, 이거, 강의 형님 오늘 뛰려고
하나가, 이런 말이, 그렇지. 내가 오늘 내가 기분 좀 내려고 막 이렇게 마음을 먹어도 마음대로 안 된다.
그래서, 그러면은 천천히 가볼게요. 자, 100, 120. 120, 140. 자, 140만. 조금만 가면은, 가서 어떻게 하든지 뺏어야 돼.
두 개에, 그러니까 내가, 그것이,
자, 140. 자, 140만 봐볼게요, 140. 자, 140만.
140.
자, 140. 150 채우세요.
그래 버려. 채버려.
장사이 얼마야, 150?
채버려.
돈 없으면 내가 10만원 얻어. 아, 돈이 없네요.
150.
자, 150. 자, 150에.
그래, 드려.
아, 그래. 150에 두 개.
차에 딱 털고 가버려야지.
이제 또 이거는 바깥에서 할 거야?
순서대로 이러면 두 개, 이렇게 해버려.
이런 두 개. 자, 두 개를 한꺼번에 할게요. 자, 두 개 일단 한꺼번에 할게요. 자, 일단 30 갑니다.
뭐, 한 개만 안 되고 하나씩 해.
하나씩 가? 우리가 꺾은 걸 좋아해. 자, 이런 하나 갈게요. 자, 일단 10만 갑니다. 자, 10. 자, 10만. 자, 없으면 유찰하고. 자, 이런 두 개 한꺼번에 가버려.
아니, 하나 또 하나씩만 하라고 해.
그래?
종이수 하나만.
자, 정류소 이런 하나 갈게요. 자, 일단 10만.
10,
자, 20 갑니다.
20,
20, 30. 자, 부지런히 가게. 자, 30. 자, 30만. 자, 30.
이것도
야, 유찰 있지요.
일자리 없으니까 있어.
잠깐만.
25까지.
자, 그래도 30.
근데 이건 내가 40도 안 팔았잖아, 아시다시피.
25.
자, 25, 30.
아이, 그러지 말고 30에 하려면 한 30에나 드려라. 우리 애나면 벌어 먹으라고.
그래, 30 나오려나?
20, 26에 하나 날쳐. 나도 여기 기름값 왔다 갔다 하고.
그래. 그래.
그럼 27,
27, 그래, 27이?
27.
그래, 27이.
오케이, 27.
27 줘라.
그래, 27에.
내가 징하다. 내가 한 번도 내가 이긴 적이 없다.
이놈도 하나 가볼게. 이것도 하나 가버려. 자, 이것도 10만 갈게, 10만.
그래, 이제.
자, 10. 자, 10만. 자, 없으면. 자, 달마를 기가 막혀서 옥으로 조각을 잘 해놨네. 자, 여러분들 사시라고 일단 저렴하게 손 한번 드시라고 일단 10만.
7.
여러분 20. 30. 천천히 가볼게요. 자, 30 가면 30. 자, 10, 20, 30. 자, 30만. 자, 30. 이렇게 좋은데 안 들어오네.
자, 안으로 들어가세요.
자, 30도 쓰시면,
안 되면 과감하게.
그 풍물 형님 밖에서 날릴 것인가 물어봐갖고 해줘.
어디가?
풍물 형님 거 안으로
뭐이지요?
네.
들어갈 것인가 밖에.
아, 가면 여기 일단 여기 있을게, 여기.
형님 여기서 하는 거 여기서.
여기서 해줘.
여기 얼마 해봐, 얼마. 콩물 형님 거.
형님 마이크 줘버릴게. 예, 형님 마이크 줘버릴게. 자, 형님, 자, 마이크 줘버릴게. 어. 마이크 줘볼게. 마이크 필요 없어. 아니, 그래도 돼요. 괜찮아요? 아, 그런가요? 자, 이쪽에. 자, 웬만하면 드리니까요. 이쪽으로.
작은 것부터 합시다.
자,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자, 이쪽으로 오세요.
자, 관심 있는 사람만 봐주세요. 자, 이거 자석 수평이에요. 저 철물점 가면은 16,000원 딱 팔아, 이거 한 개. 자, 두 개 15,000원 드릴게요. 손 바짝 들어주세요. 생각 있으면은. 15,000 하나 가고요. 자, 15,000 또 없어요. 자, 없으면 들어갑니다.
아, 더 좋다.
자, 요거는 2m짜리예요.
근데 꽤 화면이 좌쪽으로
자, 이것도 35,000원 팔죠. 3만원은 넘어가요, 가면은. 자, 이것도 15,000원 드릴게요. 15,000.
이 사이가 하얗게 화면인데 여기는 화면이 적어.
자, 15,000 없어요. 15,000 하나. 어디 애 나온 사장님 뭐 내 거 사러 왔나, 왜 이래.
적어.
에이, 쌍만원 사요, 쌍만원. 내가 덤핑 잡은 거니까.
그럼, 형이. 갖다 팔아야지, 나도.
자, 이거는 용접기, 가정 용접기입니다.
아, 이거 찍는 것도
자, 이 속에 망치 깡까이까지 다 들어있어요. 용접면, 홀다선 다 들어있습니다. 이 속에 세팅 다 돼있어요. 그냥 손만 가지고 지지면 되는 거예요. 자, 10만 출발해요. 10만, 10만 없어요. 10 없으면 내리고요.
화면이 요만한 요만한.
육성 전문이라고.
자, 요거는 저기 저 뭐야, 분무기, 분무기 빡빡빡빡 해가지고 찌 뿌리는 거예요.
11리터네.
분무기, 분무기.
내용물을 봐야지.
아유, 저 들쳐 매고 하는 거예요.
아니, 그래, 도망가고 안 보여.
자, 3만 출발해요.
3만!
자, 5만 가요.
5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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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스트 4만. 없으면 요청하고요. 예. 좋던. 자, 충전 드립니다. 충전 배터리 하나 들어있습니다. 바로 4만 바로 갈게요, 이거는.
4만!
자, 4만 하나 가고요.
Thank you, sir.
이야.
제가 덤핑 잡았으니까 이렇게 날아간 줄 알아요. 자, 이것도 하나 남았어요. 자, 4만 하나. 4만.
남도 기회를 줘.
하나, 두 개? 두 개?
예, 두 개.
자, 명품으로 두 개 갔어요.
이거 뭡니까?
대비누인가?
세비노.
자, 이거 떼비누요. 약국에 가면 5,000원씩 팔아요, 이거. 자, 5,000원씩 파는데 오늘 개업이라 5개씩 팔다가 자, 7개 날라가 버립니다. 7개만 드릴게요.
싸다. 우리도 인터넷 샀는데 더 싸다, 이게.
자, 7개만 하나 가고요.
우리 것만. 봉투 갖고 와, 봉투.
봉투 없어요?
받아놨다가 나중에 담으세요.
주체 하나.
자, 주체 하나 가고요.
우리.
자, 한 박스밖에 안 가지고 왔으니까 알아서 사시면 돼요.
우리 하나 더 줘.
하나 더.
하나 더. 창평 하나 더.
하나 더.
7개 더.
자, 청평 2개 가고요.
두 개 합의 건너 갔어요.
아, 여기 하나 드리고.
자, 돈 준비해 주세요. 안 적는 사람들은 돈 준비해 주세요. 자, 7개 가고요.
아니, 봉투 갖고 오라.
자, 또 없어요.
삼촌.
자, 떼비누, 떼비누.
봉투, 봉투.
자, 떼비누 없습니까? 없으면 들어갑니다. 옆으로.
사장님, 받았어.
있어요, 있어요. 잠깐만요.
자, 또 필요하신 분만. 사장님, 이거 내리세요.
요거 좀 해줘.
내가
자, 내려놨다가 나중에 담으시면 돼. 이거는 누가요? 주체로?
요건 아니대.
아, 이거 그냥 유찰.
아, 유찰 빼뿌리.
저 좋은 거네, 또. 드라이브.
자, 이거는 코팅 펌건이라는 거예요. 펌건. 16,000원씩 팔아요. 철물점 가면은. 자, 이거 10,000원에 드릴게요. 코팅 펌건이에요. 생각 있은 사람 손 드세요.
뭘로 쓰는 거 어디에 쓰는 거야? 물.
펌건이요, 펌건. 모르면 안 사면 돼요.
쏘는 거.
아는 사람만 사요, 그냥.
아는 사람만 써야 돼.
우레탄 폼.
설명, 요 물건 짝 보고 설명할 시간이 없어요.
우레탄 폼.
알아서 사시면 되는 거예요. 자, 75m짜리 국산자예요. 자, 두 개만 드릴게요. 만.
줄자.
자, 요리 갑니다. 주체로 가요. 그것도 그 하나 남았어요.
줄자만.
먼저 손든 사람이 임자예요. 자, 요거는 아크릴도 자를 수 있는 칼, 이거 알루미늄으로 생겨가지고 쇠예요, 쇠 칼이에요. 교체 칼. 자, 한 개 10,000원인데요. 두 개만 드립니다. 자, 만 하나 가고요.
주체.
자,
왜 나와?
아니, 우리.
애나원. 자, 두 개만 없어요.
창평, 창평.
없으면 들어가 버려요.
헷갈리지 말아요. 헷갈리지 말아요.
이제 습관돼.
뭐야, 거기?
자, 4인치 커팅입니다. 바로 3만 갑니다. 3만 없어요? 없으면 들어가 버려요.
아, 해보세요. 드릴 해보세요.
예?
그래.
아, 3만.
아니, 말고 드릴 하라고요,
명훈이 형이 살라고 그래, 명훈이 형이.
아, 드릴.
드릴.
명훈이 형이 살라 그런다.
아, 왜?
임팩 기름까지 있어요. 21V짜리예요. 자, 현장에서 막 집어 던져놔 놓고 쓰는 겁니다. 자, 10만 출발해요. 자, 없으면 들어가요.
그래서 그랬구나.
자, 이쪽으로 오세요.
자, 한마디로 끝까지만. 시간이 없어. 보면은 뭐. 자, 한마디로 보면 알아야 된다는 이야기야. 자, 한마디로 10만 출발해요. 10만 없으면 빼고요.
아니, 가벼운 거 같아.
자, 요거 세 개 가보고 난 다음에. 자, 제일 위에 거부터 갑니다. 자, 테이블. 저기 저 뭐야 저기 저 합판 같은 거 자를 때 쓰는 거예요. 줄이고 닳고 하는 겁니다. 자, 10만 출발해요. 자, 20 가요. 20 없으면 내리고요. 자, 아래 거 갑니다. 자, 10만 출발해요. 자, 없으면 거기까지고.
봉지 갖고 왔나?
자, WD 요거는 정품이에요, 정품. 자, 정품이니까 알아서 쓰시면 돼요. 한 개 5,000원 아니면 죽었다 깨어나도 못 사요. 5개만 필요하면 사시면 돼요.
그거 뭐 하는 거예요?
자, 없어요.
아니, 방청제.
녹제거
녹제거제, 저기 하나.
여기 5개 줘.
예. 자, 여기 하나.
비누를 어디 있어? 여기 비누를 안
앞에다 놓고 나중에 비늘 챙기면 돼요.
자, 네, 비늘 이따 드릴게요.
자, 5개만 없어요. 자, 3개 나가고요.
자, 사장님.
10,000원.
두 개 들어왔고
자, 3개 나가고.
자,
자, 5개만.
세 개,
자, 예?
봉지를 이따 드릴게요.
네 개 들어왔습니다.
자, 없으면 들어갑니다.
네 개입니다.
나중에 이야기하지 마세요.
방청제 네 개.
없어.
코팅 장갑.
자, 요거는 제일 마진이 없다는 거 장갑이에요. 코팅 장갑 한 컬에 200원씩. 100컬레 2만. 자, 2만 한 다발 가고요.
얘 나와 장평 얘 나와.
이거 아닌가?
요거.
어?
요거요.
네 개 나갔어요. 샤워지간 방청제는.
자, 요거 여기 있네요, 여기.
유찰이라고. 장갑 또 없어요.
아, 이따.
그것 말고
아니, 일단 이걸 쏘에 갖고 오라 했은 게 손잡이 있는 거.
가지고 왔습니다.
한 번에 넣어보라 우리 거 다.
어딨어? 어디냐?
하나만 주세요.
저 어저께 이 비누를 있었거든요. 이건 말고 때 까는 거 비누를 그거 갖고
일단 여기 놓으십시오.
하나 줘봐. 어이, 하나 줘.
자, 비닐을 좀 될 수 있으면 앞에서 받지 말고 뒤에서 받으세요. 시야 가리니까. 자, 요거는 4인치 카팅기 날에다가 갖다 쓰는 거예요. 아, 저기 저 뭐야, 톱이죠. 기계 전기톱 4인치 카팅기 다 맞아요, 무조건. 자, 3만 출발해요.
딱 한 번 내면 좋겠네.
3만 없으면 뺍니다.
예.
자, 5만 가요. 5만, 5만 없어요.
같아요. 제가 받을까요?
4만 하나 줘버려.
어? 김제.
가만히 나도 하나 주세요.
저기 저 알아서 내가 하나만 줬는데, 자, 내가 저 할 수 없이 내가 저기 저 드리네. 정말로 내가 한 사람만 줬는데. 자, 요거는 저기 가면은 9만 원 아니면 못 사죠. 자, 용접면이에요, 용접면. 자, 5만 바로 갈게요. 5만 없으면 빼고요.
요 구리스.
자, 구리스입니다. WD는 한번 뿌리면은 산화가 되는데 없어져 버리는데 구리스는 안 없어져요. 오래 가는 거예요. 삑삑 소리 나는데 다 바르면 돼요.
아, 봉지 왔어요.
자, 4개만 드립니다. 한 개 5,000원씩 아니면 못 사요. 4개만. 자, 만 하나 가고요.
자, 봉지 줘, 봉지.
여기도 드려요.
아, 그대로 줘야지.
자, 2개 나가고. 자, 4개만 없으면 들어가 버려요.
자, 그대로.
네.
하나밖에 안 팔렸잖아. 두 개 줘. 봉지, 봉지.
여기 있어, 여기.
두 개, 두 개, 두 개.
없어요. 저기 저 티거리 하지 맙시다. 여기 경매에서 사요. 제발 좀.
이따
예. 아, 남았어요, 많이. 나중에 이제 제일 마지막에.
구리스 3개.
제일 마지막에 하라니까요.
구리스 4개. 자, 전기 체인톱.
자, 티거리 하지 말고 제일 마지막에 삽시다. 시간 가니까. 자, 요거는 뭐 메이커 있는 거죠.
맡기다 거.
자, 요 국산이에요, 국산. 근데 톱 집은 맡기랄 거. 자, 10만 출발해요. 기계톱이에요. 10만 없으면 빼요. 자, 전기대패 갑니다. 보시고요. 자, 3만 출발해요. 없으면 빼고.
우리 나오네 한차 뛰어갖고 해야 써.
자, 요거는 같은 기죠. 자, 5만 출발해요. 5만. 자, 10만 가요. 10 없으면 빼고.
형님이 두 차 준다겠어. 이리 와봐.
건빵, 건빵, 건빵.
자, 깨보리 건빵이죠. 이거 한 봉에 1200원씩이에요. 30봉 들었어요. 36,000원어치. 만원에 날라갑니다. 자, 만원 한 방 가고요. 자, 만 없어요.
멋져브라. 멋져.